우리 안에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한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쉬지 않고 기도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견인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강림을 묵상하는 성령 강림절 열 번째 날 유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이 시간 쉬지 않고 기도하시며 우리의 삶을 견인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주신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 강림절 열 번째 날 유월 십칠일 화요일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할 제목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당신 속에 있는가입니다. 예수님은 왕으로, 대제사장으로, 선지자로 기름 부음을 받은 그리스도라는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따라서 기독교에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생명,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성결과 도덕적인 실천, 그리고 예언자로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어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형성시킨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교훈에 따라 이 세 가지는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왕이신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신비한 방법으로 생명이 주어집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또한 예수님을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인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죄가 용서되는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 가시니라. 그리고 예수님을 기름 부음을 받은 참된 선지자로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그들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그러므로 왕이신 예수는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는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성결하게 하셨으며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셨습니다. 선지자이신 예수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바로 이 점에서 그리스도교는 다른 모든 종교들과 구별이 됩니다. 죄인인 인간은 자기의 힘으로 죄의 지배를 벗어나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따라서 죄를 통하여 역사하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영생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더 나아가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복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는 인류에게 너희는 스스로 파멸의 구렁텅이로 빠져들었지만 내 안에서 구원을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교는 초자연적인 종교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이 인간 속에 거하시는 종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당신 속에 있는가를 묵상하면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 우리로 믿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한 사랑을 기억하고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을 결심하며 오늘의 기도를 이 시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 왕으로 사망의 권세를, 대제사장으로 죄의 권세를, 선지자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중생케 하시고 성결하게 하시며 우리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 성령님, 우리 안에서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십자가에서 구속의 은혜를 베푸시고 마침내 부활하시고 승리하시어 영생을 주시고 하늘 보좌로 승천하시어 성령을 선물로 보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을 믿음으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사랑하시는 유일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의 제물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부 하나님께서 사랑을 담아 우리에게 주신 열 개의 사랑의 명령들과 약속들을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순종하고 지킬 것을 결심하며 성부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들인 십계명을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제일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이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삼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마라. 제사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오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육은 살인하지 말라. 제칠은 간음하지 말라. 제팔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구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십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